첫 번째 경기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라베스는 4-2-4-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토니 마르티네스와 카를로스 비센테를 중심으로 전방 전개를 시도할 계획이며 토니 마르티네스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하겠지만 최근 경기에서 마무리 과정에서의 세밀함이 부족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카를로스 비센테는 측면에서의 돌파와 크로스 시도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려 하지만 중원의 아카르 부상 공백이 이어지면서 패스 전개 과정에서의 끊김이 발생하고 있다. 존 구리디는 중원에서 빠른 전환과 패스 연결을 시도하고 있으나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패스 정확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전방 공격수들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고 알라베스는 홈에서의 전방 압박이 여전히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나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소진과 전개 끊김으로 인해 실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발렌시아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우고 듀로와 디에고 로페스의 콤비네이션이 공격의 핵심이며 우고 듀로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장악과 마무리에 집중할 예정이며 디에고 로페스는 측면에서의 빠른 돌파와 대각선 크로스를 통해 공격 전개를 주도할 계획이며 하비 게라의 징계 결장과 에런스, 페펠루, 안드레 알메이다, 티에리 코레이아의 부상 공백이 이어지며 후방에서의 수비 조직이 다소 흔들리고 있지만 중원의 안드레 알메이다는 패스 전환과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 템포를 끌어올릴 전망이다. 발렌시아는 최근 경기에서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의 전개 효율이 살아나고 있으며 특히 측면에서의 빠른 전환이 알라베스의 수비 간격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크다. 알라베스는 중원 자원의 부상 공백과 후반부 체력 소진으로 인해 전개 과정이 끊긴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전방에서의 득점 기회 창출도 기대 이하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반면 발렌시아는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 조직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더 강력한 압박을 통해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경기 비야레알 대 레네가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비야레알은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아요세 페레즈와 페페를 중심으로 전방 전개를 시도할 계획이다. 아요세 페레즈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장악과 마무리에 집중하겠지만 최근 경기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페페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크로스를 통해 공격 기회를 창출할 예정이지만 중원의 알렉스 바에나가 패스 전환 과정에서 상대 압박에 밀려 전개가 끊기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라울 알비올과 키코 페메니아의 부상 공백이 수비진에서의 간격 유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수비 조직이 무너지고 역습에 쉽게 노출될 가능성이 크고 비야레알은 홈에서의 전방 압박이 여전히 위협적이지만 전개 과정에서의 패스 미스와 전방 마무리에서의 세밀함이 부족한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 레가네스는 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디에고 가르시아와 엘 하다디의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공격의 중심이다. 디에고 가르시아는 최전방에서 제공권 싸움과 마무리에 집중할 예정이며 엘 하다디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대각선 크로스를 통해 공격 전개를 시도할 계획이며 그러나 바리시치와 엘리크 프랑케사의 부상 공백이 이어지며 측면에서의 전개 과정이 끊기고 있고 세이두바 시세는 중원에서의 압박과 패스 전환을 주도하겠지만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상대 역습에 쉽게 노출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레가네스는 원정 경기에서의 전개 속도가 둔화되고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실점 위험이 커지고 있는 흐름이다.
비야레알은 홈에서의 빠른 전환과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으며 페페와 아요세, 페레즈의 콤비네이션이 여전히 위협적인 공격 패턴으로 작용할 전망이며 반면 레가네스는 부상 공백과 체력 소진으로 인해 중원과 측면에서의 전개가 둔화된 상황이며 후반부로 갈수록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실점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세 번째 경기 알메러시티 대 시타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미르시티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브림과 알리 자심의 측면 전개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가고 있고 카르보넬과 아쿠조비의 이탈은 중원에서의 연결고리를 끊어버렸고 리트마이스터의 부상 공백 또한 수비 불안 요소로 작용 중이다. 홈 경기에서 빠른 전환을 시도하고 있으나 후반 체력 소진 구간에서 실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이며 특히 후방 빌드업이 매끄럽지 못해 압박 상황에서 실수가 잦아지고 있다. 라두로비치와 시에르 하이스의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핵심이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도 전방 압박을 통한 빠른 전개가 돋보이며 바이람과 아데워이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운영을 펼치고 있고 부상자들은 많지만 대체 자원들이 빠르게 전술에 녹아들고 있으며 특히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측면 돌파를 적극 활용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경향이 강하다. 알미르시티는 부상 여파로 인해 중원과 후방에서의 전개가 끊기고 있으며 측면 전개와 빠른 전환이 시타르트의 압박에 막혀버릴 가능성이 크고 반면 시타르트는 빠른 전환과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수비 조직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높으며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결정적인 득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번째 경기 트벤테 대 알크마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트벤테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볼프스빈켈을 중심으로 한 전방 전개와 빠른 측면 돌파가 강점이며 블랍과 스타인은 중원에서의 공수 전환을 책임지고 있으나 람머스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측면 돌파 빈도가 줄어든 상황이고 홈 경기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펼치며 경기 주도권을 잡아나가는 패턴이 특징이지만 체력 소진 구간에서의 수비 집중력 저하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다. 알크마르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미어딩크와 반 본멜의 콤비네이션이 공격의 핵심이며 그러나 벨리치, 클라시에 페럿의 부상 공백이 이어지면서 전개 과정에서의 연결고리가 끊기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압박 강도가 약화되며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실점 빈도가 높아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고 공격에서의 마무리 결정력은 좋지만 수비 조직력에서의 허점이 드러나고 있다. 트벤테는 홈에서의 빠른 전환과 강한 압박을 통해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알크마르의 수비 조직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크고 알크마르는 중원과 측면에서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전개 과정이 끊기고 있으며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 네이메헌 대 브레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네이메헌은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린성과 한센을 중심으로 한 빠른 전방 전개가 특징이며 프로퍼와 누이팅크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가 약화된 상황이며 전방에서의 마무리 과정에서도 득점 기회 창출이 저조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의 수비 집중력 저하가 두드러지며 측면 전환 과정에서 전개가 끊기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브레다는 5-3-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오마르손과 사우어의 콤비네이션 플레이를 중심으로 전방 전개를 시도하고 있고 페르슬라이스와 루카센의 부상 공백이 이어지면서 수비 조직이 흔들리고 있으며 전개 과정에서의 연결고리가 끊기면서 역습 전개가 원활하지 않은 흐름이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 공격력보다는 수비적인 운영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네이메헌은 부상 공백으로 인해 전방 전개와 마무리 과정에서의 연결고리가 끊기며 전방에서의 득점력 부재가 두드러지고 있는 흐름이며 브레다 역시 원정 경기에서 수비적인 운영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나 전개 과정에서의 끊김과 체력 소진 구간에서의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 가능성이 높고 양팀 모두 전개 과정에서의 효율이 떨어지며 경기 흐름은 팽팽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여섯 번째 경기 흐로닝언 대 아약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흐로닝언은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측면 전개와 빠른 전환 플레이를 시도하고 있고 반 베르엔과 슈로이더스가 공격 전개의 중심이지만 마리아니와 투레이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가 저하되었고 특히 홈 경기에서 압박 전개가 다소 어수선한 흐름을 보이며 전방 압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수비진의 간격 유지가 흔들리면서 역습 상황에서 실점 위험이 높은 상황이다. 아약스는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점유율을 높이며 측면 돌파와 중앙 전개를 동시에 활용하는 공격 패턴이 특징이며 베호르스트와 스티븐의 콤비네이션 플레이가 공격의 핵심이며 반악셀 동겐과 에드바르센의 부상 공백을 나머지 자원들이 빠르게 메우며 전개 효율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원정 경기에서도 강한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패턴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흐로닝언은 부상 공백으로 인해 중원 압박과 전개 과정에서 끊김이 발생하며 측면 전개와 전방 압박이 무뎌진 상황이며 반면 아약스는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 조직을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후반부 체력 소진 구간에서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가능성이 크다.